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지병이 있어서 왼손 전체가 마비가 된 것도 문제지만 이게 거의 진짜 죽을 것 같이 아프기 때문에 다른 답변은 제가 그냥 서술형으로 이렇게 해드릴 수 있는데, 한 손도 마비된 상태에서 극심한 고통까지 있다 보니까 이 마약성 진통제로 해도 해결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말 죄송한데 모델링 질문은 제가 답변을 드리기가 모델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확도는 너무 아프기 때문에 떨어지겠지만 어느 정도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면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모델링을 보시면 트위스트가 벌어지지 않았다고 가정을 하고 모델링을 하신 다음에 약간 트위스트 느낌을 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몸이 너무 아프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서 일단은 좀 넓게 해야 되겠죠. 넓게 잡고 좁게 하면 되니까 길이도 뭐 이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하셔서 세그먼트를 적당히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그먼트를 적당히 주시고 뭐 soft selection을 하시던지 밑에 부분이 조금 줄다가 늘어나다가 여기가 줄고 끝 부분이 확 늘어나는 것 같거든요. 이런 것들은 soft selection으로 하셔도 되고 뭐 너무 방법이 많아서 에프에프디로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soft selection으로 해도 되고 에프에프디로 해도 됩니다. 저는 soft selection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에프에프디로 해도 될 것 같고 뭐 둘 다 될 것 같습니다. 알람이 많이 어, 바쁘게 살다 보니까 알람이 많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쭉 가다가 여기 부분이 여기 부분이 할 수 없지만 매우 얇고 여기도 뭐 살짝 얇네요. 그리고 여기 부분이 넓습니다. 제가 지금 똑같이 할 수는 없어요. 그냥 하는 방법만 이렇다 하는 거를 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얇게 했지? 어떻게 해요, 그냥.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윗부분을 음악이 계속 울리네. 이제 soft selection 끄고 러프하게 모양을 잡아준 거죠. 여기하고 여기를 chamfer로 모양을 어느 정도 잡아주면 되겠죠. 요런, 요런 정도 모양인 것 같아요. 조금 더 갔나? 네, 요 정도. 네, 뭐 덜 갔다 생각하시면 하여튼 그건 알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사진을 보니까 뭐 그렇게까지 chamfer가 많이는 아니군요. 요 정도 느낌이네요. 하여튼 똑같이 하는 거는 알아서 하시고, 이제 저는 접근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다 하는 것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그림을 보면, 예, 조금 밀까요? 영, 영, 영에다가 놓으시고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여기서 모여들 수 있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world, world로 하고 여기를 이걸로 해서 영, 영, 영을 기준으로 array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 도에 이거는 뭐 instance로 해도 상관없으니까 instance하고 여섯 개인지 다섯 개인지 헷갈려서 그냥 여섯 개로 해볼게요. 네. 자, 이제 instance이기 때문에 모양은 다 똑같이 되겠죠. 아이고. 아무래도 얘로 편집을 하는 게 낫겠죠. 정축으로 되어 있는 애를 편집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얘가 지금 segment가 적당히 있지 않기 때문에 segment를 늘리기 위해서 turbo smooth를 주고 smoothing group을 하게 되면 네, 거기에 맞게 면이 늘어나겠죠. 이 상태에서 일단 에프에프디로 해야 되는데 저의 일감은 bend가 더 나아 보이네요. Bend. 저 위치도 본인이 정확하게 잡으면 돼요. 제가 지금 너무 손이 아파서 아, 야, 너무 아픕니다. 거의 마약성 진통제를 먹는데도 안 돼요. 네, 각도 잡는 일이 짜치기 때문에 빨리 편집을 했습니다. 여기 이 gizmo를 이제 여기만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올려주시고 low limit는 안 먹게. 그림 보면 여기 끝에만 이렇게 돼 있죠? 조금 더 있나? 이거는 뭐 segment가 모자라서 이런 거니까 segment를 더 주면 되는 것이고, 세그먼트 더 주면 전혀 문제없이 됐죠? 두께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더 얇으면 뭐 더 얇게 하든지, 아시겠죠? 그건 제가 지금 손이 너무 아파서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방향만, 방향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구겨지는 건데, 이거를 뭐 트위스트로 접근을 하셔도 그건 본인 마음이고, 이게 지금 점에 먹어서 점을 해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전체 다 먹는 것이고, 이건 본인 마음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하시고, 저게 제가 지금 약을 먹어서 좀 오락가락해서 몇 개인지 잘 모르겠네요. 다섯 개인지 여섯 개인지 모르겠는데 여섯 개를 일단 할게요. 여섯 개로 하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이제 안쪽이 더 들어가야 되는 거지. 이거를 저라면 뭐 트위스트로 하셔도 상관없긴 한데, 저라면 트위스트보다는 에프에프디로 할 것 같아요. 에프에프디 실린더로. 개수를 뭐 본인이 더 많이 하고 싶으시면 height 부분으로 조금 더 많이 이렇게 해서, 네. 본인이 이걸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포인트 하셔서 지금 이게 저거구나. 죄송합니다. 이거를 제가 잘못했네요. 아이고, instance로 하면 안 되네. 디폴트로 instance가 들어가 있어서 영, 영, 영으로 하고 tool에 array에 instance가 아니고 카피로 해야 되네요. 그리고 뭐 이걸 attach를 하시는 게 더 낫겠죠.
진짜 너무 아픕니다. 어태치로 하시고 축은 중앙을, 예, 아이고, 하시는 게 기본이죠. 모든 모디파이어는 축을 기준으로 먹으니까 됐죠? 그리고 저쪽을 조금 더 날씬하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라면 에프에프디, 아까도 얘기했듯이 에프에프디 실린더 디테일하게 하려면 height 부분을 조금 더 늘려야 되겠죠. 네 개 가지고는 안 되겠다 싶으시면 뭐 다섯 개라도 이렇게 해서 All X 선택을 하면, 클릭을 하면 All X가 선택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줄여들면 뭐야? 다섯 개가 너무 많았나? 자, 이런 식으로 얘가 저는 방법만 제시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 뭐 이겁니다. 개수에 따라서 또 느낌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어서, 그리고 위치에 따라서 다섯 개가 아니고 뭐 여섯 개를 해야 될 수도 있겠고, 뭐 그렇습니다. 여기는 더 안으로 들어갔었어야 되네. 하기 전에, 죄송합니다. 하기 전에 아무리 그래도 막, 막 할 수는 없잖아요. 여기 안으로 좀 더 들어가야 되네. 여기 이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정신을 차리고 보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을 여러분들이 해서, 디테일이 악마죠. 디테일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모델이 될 수 있고, 어디 갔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 아이가 조금 이렇게 더 들어가네. 이 부분이 더 얇고, 더 얇고, 뭐야, 유니폼 스케일 더 얇고 안으로 더 들어간다는 느낌이 있어요. 지금 제가 좀 마약을 먹어서 지금 뿅 나른해요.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좀 삐뚤다. 삐뚤면 안 되겠지. 음, 이런 식으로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막 클릭을 막 이상하게 막 하는 것 같은데. 아, 이런 것들은 하여튼 이런 약간 삐뚤다는 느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모델링으로서 정리를 좀 깨끗하게 해주시고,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는 방법만. 이거 좀 두꺼, 두꺼운 것 같기도 하다. 아까 여기 하면서 줄였어야 되는데 하여튼 저 여기까지 할게요. 이렇게 해서 다시 world, 아, 이거 이미 축이 중앙 맞네요. 그럼 world로 할 필요 없죠. 이 상태에서 tool의 array, 아니면 맥스 최신 버전인 사람은 array modifier로 하셔도 돼요. 뭐야. 네. 그리고 얘를 선택해서 attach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축이 네. 이렇게 되면 안으로 좀 들어갔네요. 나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 죄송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대충 해준다고 해도 너무 마음에 안 든다. 축은 영 영 영이어야 되죠. 다시, 아, 손이 너무 고통이 너무 심하네. 그래서 attach를 하시고 여기서 저는 에프에프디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한 개만 늘려볼게요. Height 부분에 제일 얇아야 되는 곳이 여긴 것 같거든요. 눈대중으로 봤을 때 스케일로 좀 얇게 하고, 여기도 제가 지금 두 개, 이게 지금 해놓고 보니까 다섯 개인가 봐. 왜냐하면 이 사진에는 이게 지금 간격이 이렇게 넓게 나오는데 여섯 개를 했더니 이렇게 좁네요. 그죠? 그리고 이것도 좀 넓, 넓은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그런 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살짝 비틀어주면 되는 거예요. 맨 밑에 게 그냥 그대로 있다면, 그다음 두 번째 거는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인가요? 네, 이렇게네. 이렇게 비틀어주고, 네, 이렇게 넘어가서 어, 이거는 자연스럽게 비틀어주면 되는 거예요. 각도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각도를 비틀어 주는 걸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확실히 만들고 보니까 다섯 개네. 여섯 개라니까 너무 꽉 차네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섯 개로 하면 맞을 것 같고, 지금 제가 또 실패한 것이 요거, 이, 이 bend가 되는 거 있죠? 이 bend가 되는 각도가 조금 더 내려와야 되네. 근데 이게 안타깝게도 지금 instance가 아니라서 얘만 내려오잖아. 그죠? 더 벌어져야 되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모르시겠다고요? 아이 뭐야. 얘를 제외하고, 아 이게 다 붙였구나. 네, 얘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좀 더 이렇게 내려와야 되네. 나머지 다섯 개가. 그죠? 그렇게 하면 이런 모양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아, 제가 손이 아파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맥스맨 카페 오시면 정말 제가 삼십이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만든, 네, 초급반 강좌가 있으니까 미리 접수를 하시면 훨씬 더 많은 강좌를 미리 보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네, 많은 저희 수업의 진가를 볼 수 있는, 음, 실명 후기도 있으니까 오셔서 저희 수제자들이 직접, 초급반보단 정규반이 훨씬 더, 예, 진국인 수기, 물론 뭐 초급반도 감사하게 진국인 후기지만 정규반 후기를 많이 보시는 게 제 수업의 진가를 제대로 판단할 수 있는 수업이라고, 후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